안녕하세요. 씨카고의 노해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씨카고 영상에서 처음으로 소개해드리는 브랜드의 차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바로 링컨의 중형급 SUV 노틸러스인데요. 링컨은 프리미엄급 SUV 브랜드로 굉장히 잘 알려져 있습니다. 내비게이터와 에비게이터가 제일 유명하고 노틸러스는 그 아래 등급인 중형 SUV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는 엠케이엑스라는 이름의 그 모델이었는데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노틸러스라고 이름까지 이렇게 같이 변경된 그런 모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에는 삼월에 이 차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 들어왔고요. 그 중에 저희가 오늘 만나볼 차는 이 노틸러스 상위 트림인 리저브 이백이 에이 트림입니다. 그럼 빨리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의 씨카고는 링컨의 노틸러스입니다. 먼저 그 크기부터 한번 살펴보면 전장은 사 점 팔 미터 정도 되고요. 전고는 일 점 칠 미터, 또 휠베이스는 이 점 팔 미터 정도 됩니다. 같은 급의 그 중형급 SUV 소렌토와 산타페와도 비교를 해도 살짝씩은 조금 더 큰 크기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차의 얼굴과도 같은 요 전면부, 특히 요 그릴이 굉장히 좀 인상적입니다. 역사다리꼴 모양으로 해서 굉장히 좀 눈에 확 들어오고요. 크롬으로 감싸고 있는 부분, 요 밑에도 하단도 그렇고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가장 먼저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그릴 내부도 그물 모양으로 이렇게 촘촘하게 엮여 있는 모습, 이거는 내비게이터와 에비에이터에도 똑같이 들어간 그런 디자인이고 이 링컨의 좀 시그니처 디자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살렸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이 엠블럼도 굉장히 예쁘다라고 저는 보이네요. 그리고 이 가로 형태로 이렇게 일자 모양으로 날렵하게 디자인이 된 헤드램프, 그리고 또 수평으로 같은 길이로 디자인된 이 방향지시 등도 좀 인상적이고 좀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엔진은 이천칠백 씨씨 육 기통 twin 터보차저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룸에서 나오는 퍼포먼스는 최고 출력은 삼백삼십삼 마력, 최대 토크는 오십사 점 칠 킬로그램 포스 미터입니다.
배기량에 비해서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twin 터보차저 엔진이어서 이런 그 퍼포먼스가 가능하지 않나 싶고, 링컨의 모회사인 포드가 굉장히 downsizing 엔진에 진심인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포드만의 기술로 이런 그 퍼포먼스를 낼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동차 옆면으로 한번 이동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이 열에서 그 하단부 후면부로 떨어지는 이 라인이 굉장히 약간 쿠페 형태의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차량을 날렵하고 약간 스포티하게 보이게 하는 그런 느낌을 주고요. 어, 전체적으로 크롬을 굉장히 많이 아낌없이 쓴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루프 장식도 그렇고 이렇게 그 윈도우 몰딩도 전체적으로 크롬으로 처리를 했고요. 이 하단 부분에도 크롬 장식이 덧대어져 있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통일감을 주면서도 고급감을 살렸고, 그리고 특히 하단부의 몰딩은 차체를 받쳐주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줘서 좀 안정적인 그런 역할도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운전석 도어에는 이렇게 노틸러스라고 이렇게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몰딩 처리로 이렇게 장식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고급감을 많이 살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 휠은 이십이 일 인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같은 중형급의 SUV 중에서는 굉장히 큰 사이즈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타이어가 크다 보니 조금 더 차를 웅장하고 좀 커 보이는 느낌도 주고요. 휠 디자인 역시 이렇게 바람개비 형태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스포티하고 역동적인 느낌도 같이 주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기존의 노틸러스와는 크게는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이 링컨 레터링이 이렇게 좀 넓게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 하단에 또 이렇게 크롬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 점, 크롬을 정말 많이 디자인에 사용을 한 점이 눈에 띄고요. 이 리어 램프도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서 일자로 뻗어서 아마 야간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멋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노틸러스가 후면부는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거의 다 그대로 가져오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트렁크의 기본 사이즈는 천오십삼 리터입니다. 뭐 여러 가지 넣기에 무리가 없는 그런 크기고요. 이 열까지 접었을 때는 또 이천 리터 가까운 그런 크기라서 차박이나 캠핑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열까지 접었을 때 완전 평탄화가 되지는 않지만 뭐 사람이 누웠을 때 크게 거슬리지 않는 정도라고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오늘 또 한번 줄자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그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백육 센티미터 정도의 폭이 나오고, 가로도 한번 재보면 가로도 백십 정도, 그리고 높이는 네, 칠십사 정도 나오네요. 요 정도의 트렁크, 그 중형급 에스유브이는 보통 패밀리카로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 뭐 여러 가지 물건을 넣기에는 굉장히 또 그 충분한 그런 공간이 나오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운전석에 앉아봤는데요. 어, 굉장히 정갈하고 그런 깔끔한 인테리어 디자인이 눈에 확 들어오고요. 기존의 노틸러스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거의 모든 부분이 바뀌었다, 이렇게 보이는 그런 지금 내장 디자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차량의 윗단계급인 에비에이터와 그 내장이 조금 비슷한 그런 모습이어서 내부 인테리어도 개선이 되면서 또 이 같은 라인의 그 링컨 에스유브이의 패밀리 룩을 이렇게 제대로 좀 갖춘 그런 디자인, 아, 인테리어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달라진 인테리어에 비해서 이 스티어링 휠은 큰 변화는 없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잡아보니까, 어, 크기는 뭐 그렇게 크지도 작지도 않고 잡았을 때 이 그립감도 굉장히 여자 운전자인 제가 잡아도 굉장히 적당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 스티어링 바깥으로 보이는 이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입니다. 안에 그래픽도 과하지 않고 조금, 어, 이렇게 깔끔하게 그래픽이 배치가 되어 있는 점이 뭐 시인성은 굉장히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그 옆에, 어, 굉장히 거대한 화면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요. 크기만 십삼 점 이 인치입니다. 저희가 현대나 현대차나 기아에서 이렇게 좀 대형 사이즈의 디스플레이를 많이 봐왔는데, 그거는 이렇게 조금 가로로 긴 모습이었다면 이, 이 링컨 지금 노틸러스에 달려있는 이 디스플레이는 높이도 굉장히 높아서 정말 큰 그 모니터가 하나 이렇게 달려있는 느낌이 들고요. 이렇게 팝업 형태로 들어가 있는 모습 굉장히 시원하고 보기가 좋습니다. 또, 어, 전자식 이 버튼식으로 마련된 기아 변속기도 이렇게 물리 버튼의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고요. 그 하단에도 또 이렇게 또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공조장치가 이렇게 물리 버튼 형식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 통풍이나 이 열선 시스템도 여기에서 조절이 가능한데, 워낙 차가 크다, 크다 보니까, 어, 디스플레이도 큼지막하고 이렇게 물리 버튼들도 필요한 거는 적절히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운전자가 편하게 운전을 할 수 있게끔 잘 이제 조화가 된 이런 그 디스플레이, 그리고 또 이 버튼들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곳곳에 소품을 놓는 곳도 굉장히 많아요. 아무래도 중형급 이상이다 보니까 가능한 것 같은데, 이렇게 요 안에는 무선 충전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도 유에스비와 C포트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닫을 수가 있고요. 컵홀더도 이쪽에 있고, 네, 센터 콘솔도 이렇게 이 단으로 나눠져 있네요. 그래서 이 작은 것들은 여기에 놓고 이걸 열어보면 굉장히 또 깊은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패밀리카라서 가족들과 같이 타거나 여러 명이 타는 확률이 높은데, 그거에 굉장히 맞춰서 곳곳에 이렇게 좀 운전자와 또 같이 탄 동승자들을 배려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인테리어입니다. 그동안 이제 포드나 링컨이 고급진 외관에 비해서 내부 인테리어가 조금 올드하다라는 그런 의견들이 많았는데, 이번에 노틸러스가 새롭게 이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그런 논란을 확실히 잠재울 수 있는 그런 좀 고급스럽고 편리한 그런 내부 디자인으로 확 바뀐 것 같습니다. 이 열에 한번 앉아봤습니다. 일 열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좀 푹신하고 또 편안한 그런 착좌감이 느껴지고요. 굉장히 좀 실내가 넓다 이런 생각이 먼저 듭니다. 레그룸은 지금 주먹 세 개 이상 들어갑니다. 그리고 헤드룸은 한 개 반 정도 들어가는 네, 지금 상황이라서 성인 뭐 남녀 누구나 앉아도 뭐 좀 편안하게 앉아갈 수 있는 모습. 그리고 가운데 자리도 좀 센터 터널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많이 이렇게 좀 낮은 수준이어서 가운데 앉은 사람도 편안하게 앉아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에어컨 그 공조 장치, 그리고 요 하단에 열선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열의 열선은 이백이 에이 트림에만 적용이 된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뚜껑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요거를 열면 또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뭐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C 포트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놀랍게도 이 옆에 백십 볼트 인버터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한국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그런 포인트라서 차라리 뭐 이백이십 볼트로 바뀌었거나 아니면은 뭐 좀 멀티포트라도 같이 이렇게 좀 설치를 해줬으면 좀 사용하기에도 좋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좀 아쉬운 부분이네요. 주행을 하면서 가장 크게 이제 보이는 장점 중에 하나가 주행감인 것 같습니다. 처음 탔는데도 그 계속 매일 탄 느낌처럼 굉장히 편안한 승차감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차의 전형적인 그런 승차감입니다. 부드럽고 좀 여유롭게 요철을 흡수해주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들고요. 그래서 운전을 할 때 앉아 있을 때 굉장히 좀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좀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또 하나 굉장히 좋게 본 게 소음 부분입니다.
어, 굉장히 차가 정숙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시동을 딱 켜고 그냥 뭐 공회전 상태에 있을 때도 전혀 소음이 없었고 엔진 소리도 거의 들리지 않았고요. 신호 대기 중에도 시동 끈 것처럼 거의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정숙성 실험을 했을 때 어, 나온 그 소음의 그 측정치가 삼십이 데시벨이라고 합니다. 이 숫자로 이제 말씀을 드렸을 때는 잘 모르시겠지만 안에서 들었을 때 바깥에서 이렇게 다른 사람이랑 아주 조용히 속삭이는 정도, 그리고 뭐 바람 소리가 살짝 들리는 그 정도가 삼십이 데시벨 정도 한다고 하니까 얼마나 이 차가 조용한지 아마 가늠이 되실 거예요. 운전 중에도 전혀 뭐 가솔린 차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전기차처럼 크게 그런 엔진음이 들리지 않는다는 점, 굉장히 좋은 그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링컨이 그 세단을 이제 모두 다 이제 단종시키고 프리미엄급 에스유브이의 그 특화된 브랜드로 이렇게 좀 발전을 시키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이 바로 이 에스유브이가 내는 그런 소음이나 이런 걸 좀 잡는 그런 작업에 굉장히 공을 들였습니다. 그래서 이 노틸러스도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그런 부분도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전기차 못지않은 그런 정숙성을 갖게 되지 않았나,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기자님, 그러면은 차체 진동은 좀 어떤 편이에요?
네, 요게 지금 중형급 이상의 또 큰 크기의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좀 더 차가 묵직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다른 중형급의 그 같은 급의 그 타 모델에 비해서는 그 진동은 굉장히 잘 잡아준다는 느낌이 우선적으로 들었고요. 주행감도 거기에 따라서 묵직한 그런 주행감이 저는 느껴졌어요. 그래서 뭐 좀 가벼운 그런 느낌보단 좀 이렇게 무겁고 좀 차 자체가 좀 그러니까 묵직한 그런 느낌을 더 선호하는 운전자분들한테는 이 노틸러스가 어, 더 잘 맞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방에 주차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그 가속을 내서 한번 주행을 쭉 해보면
일 킬로미터 앞 대모산 입구 방면 우회전입니다.
악셀을 쭉 밟았을 때 치고 나가는 느낌이나 이런 게 부드러우면서도 굉장히 또 잘 나간다, 뭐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 제가 받았던 느낌은 약간 좀 점잖게 치고 올라가는 느낌이었어요.
음,
막 되게 무겁게 치고 올라가는 느낌이어서 어, 약간 표현하자면 좀 신사다운 가속감이라고 해야 될까?
네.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거든요.
맞아요. 요게 링컨들의, 링컨이나 포드가, 포드 모델들이 가진 뭐 장점이자 약간 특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노틸러스 역시 미국차답게 굉장히 안전사양에 크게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삼백 미터 앞 개포동역에서 양재대로 방향 좌회전입니다.
뭐 사각지대 경보라든지 충돌 경보, 뭐 차선 이탈 경보 등을 모두 모은 코파일럿 삼백육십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은 아니고 윗trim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코파일럿 삼백육십, 음, 시스템이라고 해서 뭐, 뭐 특별하게 기술이 들어간 건 아니고 이런 이 안전사양 관련된 첨단 기술들을 모아놓은, 예를 들어 현대차의 스마트 센서 같은 이렇게 그 기능들을 한데 모은 그런 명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요 기능 중에 제가 차를 좀 몰아봤을 때 어, 차선 이탈 기능이 좀 제대로 좀 잘 되는지 한번 저는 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음. 네.
근데 이 노틸러스 같은 경우는 너무 과하게 개입하지 않는 느낌이었어요. 이제 차선을 보통 벗어나면 야 위험해 안 들어와 하면서 핸들을 좀 많이 꽉 잡아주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거든요. 너무 과하지 않게 잡아주는 느낌이었어요. 그냥 옆으로 가면 안 되는데 어 갈 거야? 그럼 가! 하면서 약간 좀 약간 느슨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서 운전을 할 때 막 크게 불편한 느낌은 아니었어요.
음,
그래서 네, 과하지 않은 개입이어서 저는 나름 어, 괜찮았던 것 같아요.
과하지 않은 느낌. 더 좋았다. 네. 어, 노틸러스가 이, 이 안전사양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면 편의사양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어 이 사이드 미러가 지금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데 이상하게 왼쪽은 굉장히 가까이 보이는 느낌이고요. 오른쪽 백미러는 이 왼쪽 사이드 미러보다는 굉장히 멀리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이게 굉장히 헷갈립니다. 이 독특한 이런 지금 배치 때문에 그 일부 운전자들은 뭐 좀 정비소에 가서 그 뭐 미러를 교, 교체를 한다든지 아니면 좀 이렇게 좀 바꿔서 달아서 이렇게 좀 개선을 한다, 요런 얘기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요런 거는 조금 거리감이 일단 다르면 사고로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건 조금 개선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지 아니면 또 에이씨씨 기능 등이 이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이공이 에이 trim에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하단 트림과 한 팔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어, 요런 기능이 빠진, 요런 좀 안전과 관련된 또 꼭 필요한 편의성과 관련된 기능이 빠진 점은 사실은 살짝 아쉬운 부분이라고 저는 좀 보여집니다. 물론 어, 트림별로 가격 차이가 나고 또 사양에 변화가 있는 거는 당연하겠지만 아무래도 이 링컨이 프리미엄급 SUV 브랜드로 좀 발돋움을 하면서 여러 가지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치고 있는데, 그렇게 본다면은 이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사양들을 좀 넣어줬으면 더 좀 소비자들한테 호응을 얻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도 굉장히 좀 들고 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아까 운전하다가 진짜 하나 좀 봤었던 게 있는데, 주차를 하려고 이제 후진 기어를 넣었었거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근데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후방 카메라가 뜨잖아요. 진짜 화질이 무슨 이천, 이천십 년대 초반에 나온 초창기 카메라인 것 마냥 화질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실 차값이 거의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공이 에이 트림이면 거의 좀 넓게 잡아서 칠천만 원짜리 차인데, 야, 칠천만 원짜리 차의 카메라 성능이 이거밖에 안 돼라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칠. 네. 네.
그래서 저는 좀 그 부분도 되게 아쉬웠던 것 같아요. 좀 카메라도 좀 좋은 거 넣어줬으면 얼마나 좋았어. 그래서 조금 여러모로 차 자체 전체적인 뭐 구성이나 이런 뭐 내장 디자인 이런 건 난 좋았지만 약간 어느 한 포인트 포인트마다 좀 아쉬운 게 조금씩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부족한. 네. 지금 이렇게 십삼 인치가 넘는 디스플레이에 그런 약간 구십 년대, 이천 년대 화질이 들어갔다는 것도 약간 아이러니한 그런 생각도 드네요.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요 이백, 이, 이공이 에이 트림은 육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래 트림인 리저브 이공공 에이 트림은 어, 육천사십만 원입니다. 거의 한 팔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도로에서 현대, 기아차, 뭐 소렌토, 산타페 굉장히 많이 다니잖아요. 그런데 링컨은 크게는 볼 수 없기 때문에 뭐 중형급 이상의 그런 좀 큰 SUV가 필요한데 남들과는 조금 다른 차를 몰고 싶다라는 분들한테는 뭐 링컨 요 노틸러스가 또 괜찮은 선택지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도로 돌아다닐 때 보면은 링컨차 보면은 되게 좀 신기하거든요.
일 킬로미터 앞 도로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오 하면서 좀 한 번씩은 좀 쳐다보게 되는 그런 브랜드의 차인데, 정말 좀 특이하고 남들과는 좀 다른 스페셜리한 차를 타고 싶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 차 사도 될 것 같아요.
링컨 노틸러스의 이, 이 퍼포먼스나 또 뭐 엔진 사양, 또 내외관의 인테리어, 그리고 또 공도에서의 희소성까지 따지고 보면 뭐 요 가격에 이 차 뭐 괜찮은 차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링컨의 노틸러스와 함께 봤는데요. 투박하다는 미국 차의 편견을 좀 깨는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또 이제 프리미엄급의 SUV 전문 브랜드로 어, 정체성을 확고히 하려는 또 링컨의 의도가 잘 묻어나 있는 차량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스포티함보다는 좀 고급스럽고 중후한 느낌의 그 패밀리카 에스유브이를 조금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노틸러스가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궁금하신 차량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 노해리가 언제든지 씨카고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